아, 너네 손톱은 가만히 있었는데 내가 와가지고 그냥 내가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긁힘 당했다고?
에코야, 오늘은 쉬지만 내일은 개강이야. 살려다오. 학교 베어주면 안 되겠니?
미안한데 학교는 배해줄 수 없어요. 학교를 배면은 이제 그 손해배상 청구가 좀 많이 될 거라 지금 만치조 가지고는 어림이 없고요.
두 우리야?
저한테 그래도 한 삼억 정도는 주셔야 제가 학교 변상을 하고 나머지 수수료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가지고요.
응, 열여덟 살 아니고 한 열두 살 아님?
만치조로는 턱도 없습니다. 삼억이면 해줘요? <laughs> 근데 왜 삼억 가지고 안 될 것 같냐?
니는 맨날 까먹으시잖아요.
내가 더 쏠 것 같은데?
까먹으면 가성비 개손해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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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무튼 못해. 공공기관은 제가 못 건드려요. 죄송합니다. 사립은 가능하냐고? 사립은 가능하죠. 말만 하세요. 제가 한 백억 정도면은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요? 병원 실습이요? 그, 그건 더 어려운데요? 미안한데 병원을 상처를 치료해주려고 가는 건데 내가 가서 다 베어버리면은 그 뭐야 모든 전 국민들이 갑자기 치코가 방송을 보다가 쓰러진 걸 수도
삼억으로 리
걍 실험해 보시죠.
있는데 그런 치코들은 내가 죽인 거잖아. 그러면 안 되죠.
지구도 가능한가요?
지구 멸망시키는 거는 제 목표가 아니라서요.
그럼 교수
제가 힘을 되찾으려면 지구인들이 있어야 되거든요. 아니 멸망당하고 싶으세요? 너가 죽을 바에 이 세상 모두 다 같이 죽자 이런 느낌이세요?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마왕이냐고. 마왕의 마자도 꺼내지 마. 열받으니까. <laughs> 하지 말라고! <laughs> 아, 왜 그러는 건데!
마요네즈도 맞아 들어가는데.
미쳤나봐! 아니 미쳤나봐. 아니 마요네즈는 좋아하는데 마왕할 때 말을 꺼내지 말라고. 마크랑 마요네즈 이런 건 괜찮지만 마... <laughs> 와 미친놈들.
용사가 마왕이 된다는 소리. 이거 어디서?
<laughs> 미친놈들. 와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욕이 나오네.
마마.